안녕하세요. 오늘은 티티카카 접이식 자전거 활용을 소개해드립니다. 티티카카 프리미엄 리어랙 뒷짐받이와 티티카카 마그네슘 바스켓 앞짐받이 형태 두 가지 제품입니다. 티티카카 프레임의 고정홀을 이용해서 장착합니다. 먼저 티티카카 마그네슘 앞바스켓을 살펴볼게요. 프레임 맨 앞에 있는 헤드블럭에 장착하는 방식이며 2019년 이후 출시된 티티카카 모델의 헤드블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티티카카 이외에도 다운턴 등의 접이식 미니벨로의 헤드블럭도 호환되는 모델이 있습니다. 두 개의 볼트로 고정하며 바스켓 안에 백팩이나 가방짐 등을 넣고 고정끈이나 자전거 밧줄 등으로 고정할 수 있고 제한 하중은 5kg입니다. 장착 시에는 브레이크 기어 케이블을 적절히 정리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티티카카 프리미엄 리어랙 뒷짐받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티티카카 전용 rear rack으로 브레이크 종류에 상관없이 티티카카 20인치 바퀴 제품에 장착 가능합니다. 또한 전용 스트랩을 추가하여 편리하게 짐을 고정할 수 있으며 여행용 출퇴근용 패니어 가방을 좌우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적재 하중은 최대 15kg이며 사람은 탑승이 불가합니다. 여기까지 티티카카 프리미엄 rear rack과 마그네슘 앞바스켓을 간단히 설명해드렸습니다. 티티카카의 활용도를 높여주는 아이템입니다. 감사합니다.